호야는 제가 좋아하는 식물입니다. 이게 잎이 이렇게 좀 두껍거든요. 톡톡 톡톡해요. 이게 단단하고 다육식물입니다. 호야는 다육식물이고요. 여기 지금 옆에 이렇게 길게 나와 있고요. 제가 삽목을 해보겠습니다. 옆에 나온 거는 잘라줄 거예요. 여기 뿌리가 나와 있습니다. 요거는 요거는 바로 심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요거는 잎꽂이를 할 거예요. 잎꽂이. 그리고 요거는 좀 말랐습니다. 먼저도 이게 좀 잎이 말랐는데 수분이 없어요. 수분이 없는 거는 잎을 따주고, 이건 좀 고사되기 직전인 것 같습니다. 잎이 다 말랐어요. 그래도 한번 수경 재배를 해볼까 합니다. 그리고 얘도, 그리고 여기도 잎을 따주고요. 잎을 이렇게 똑똑 잘 따집니다. 이렇게요. 이게 살아 있어야지 뿌리가 나오는 거예요. 이걸 만약에 가위로 이렇게 잘라서 하면은 뿌리가 나올 수 없습니다. 이렇게 밑에는 조금 잎을 따줄 거예요. 호야도 잘 길러서 이렇게 축축 늘어지면 멋있고 예뻐요. 지금 이렇게만 따줄 거예요. 이렇게 따줬고요. 그런 용기에다가 송곳으로 구멍을 내줍니다. 이렇게 잎꽂이가 완성됐습니다. 호야를 좋아합니다. 호야를 좋아하는데 좀 말라서 죽고 잎으로 다 잎꽂이를 또 했거든요. 펑 해서 요거를 하나 더 구입했어요.
호야도 이거 잎꽂이를 해봐야 되겠어요. 다른 것도 지금 물꽂이 해놓은 게 있거든요. 이렇게 바짝 붙어 있는 거는 이렇게 바짝 붙어 있는 거는 이렇게 따서 잎꽂이를 해봐야겠어요. 딸 때는 이렇게 밑으로 내리면 똑똑 따집니다. 이렇게요. 요것도 삽목을 해서 지금 요, 여기 옆에 나온 거거든요. 자구가. 이렇게 풍성해졌습니다. 합식을 해서. 그리고 나머지는 물꽂이 해보겠습니다. 요건 두 개가 뿌리가 났습니다. 어떤 게 뿌리가 났냐? 요거는 지금 잎이 말랐어요. 요거랑 비교해 볼게요. 비교해 볼게요. 요거는 탱탱합니다. 요거는 그때 물꽂이 할 때도 요게 잎이 말라 있었어요. 잎이 건조해 있었습니다. 쪼글쪼글한 게. 그런 게 이게 더 뿌리가 더 빨리 납니다.
다육이나 이런 종류도 선인장도 마찬가지고요. 삽목을 할 경우에는 잘라서 바로 삽목을 하지 않지요. 며칠 말렸다가 물을 굶겼다가 삽목을 합니다. 그러면 뿌리가 잘 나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요게 잎이가, 잎이 이렇게 지금도 막 쪼글쪼글 말랐어요. 이게 좀 비정상적이었습니다. 요런 거를 하니까 뿌리가 더 이게 빨리 났어요. 맨날 물에 담궈 놓으니까 이게 뿌리가 그렇게 쉽게 안 나요. 처음에 좀 말려서 말렸다가 수경 재배를 하던가. 그리고 여기 사이사이에도 숯을 넣어줍니다. 호야 뿌리 내린 거를 심어주려고 합니다. 숯을 넣고 해줄 거예요. 숯은 습기도 잡아주고요. 살균도 해주고 또 식물 거름에도 좋습니다. 살균, 소독, 수분 조절하고.